Script rewrited 9 새벽 2시 30분 화장실에 가려다 벽에 부딪혀 이마를 다쳐 봉합치료를 받았다는 76세 박정숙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매일 밤 11시에 잠이 들어도 새벽 2시 반이면 꼭 깨요. 이제는 밤이 오는 게 무서워요. 그분의 말이었습니다. 저는 32년간 수면의학을 연구해온 68세 의사 이재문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믿고 마시는 그 한 잔이 사실은 당신의 수면을 방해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서울에 사는 김영호 할아버지, 15년 동안 매일 새벽 3시 17분에 깨셨습니다. 잠들기 전 따뜻한 우유를 마시는 습관을 70년 넘게 이어오셨죠. 건강에 좋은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자꾸 깨는 걸까? 하지만 놀랍게도 우유를 끊고 제가 알려드린 이 한 잔으로 바꾸신 뒤 단 3일 만에 아침까지 깊이 주무셨습니다. 30년 만에 이렇게 푹 잔 건 처음이에요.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그런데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우유만 끊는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는 수면을 방해하는 치명적인 4가지 습관이 더 있기 때문이죠. 지금 영상을 중단하신다면 오늘 밤도 새벽에 깨실 겁니다. 하지만 끝까지 보신다면 일주일 안에 한 번도 깨지 않고 숙면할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새벽 몇 시에 깨시는지, 잠들기 전에 무엇을 드시는지 알려주세요. 이제부터 32년 동안 사람들을 괴롭혀온 새벽 2시 30분의 저주를 풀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 특별한 한 잔이 뭘까요? 우유일까요? 따뜻한 차일까요? 아닙니다. 그건 흔한 것이 아닙니다. 32년 연구 끝에 찾아낸 특별한 비밀이 있습니다. 서울 송파구에 사는 77세 박정순 할머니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무려 15년 동안 매일 새벽 2시 30분에 깨셨습니다. 잠들기 전에는 아무것도 드시지 않았습니다. 밤에 마시면 화장실 때문에 깰까봐 물도 안 마셔요. 그런데도 매일 새벽에 깨는 이유를 몰라 답답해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드렸습니다. 잠들기 30분 전에 특별한 한 잔을 드셔보세요. 할머니는 걱정하셨죠. 그럼 화장실 때문에 또 깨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제가 단호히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다릅니다. 한 번만 믿고 시도해보세요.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은 잠드는 동안 혈당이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특히 새벽 2시에서 4시 사이가 가장 낮은 시점입니다. 이때 혈당이 너무 떨어지면 몸이 놀라 별표 위험해, 깨어나야 해. 별표라는 신호를 보내며 잠에서 깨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특별한 한 잔에는 천연 성분이 들어있어 밤새 천천히 혈당을 안정시켜줍니다. 결과적으로 새벽 시간대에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지 않으므로 한밤중에 깨는 현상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한 잔 속에는 우리 몸의 수분 균형을 조절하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신장에서 소변이 과도하게 만들어지지 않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화장실 때문에 잠에서 깨는 일이 줄어듭니다. 더 놀라운 점은 이 한 잔이 잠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를 촉진시켜 더 깊고 안정적인 수면을 유도한다는 것입니다. 박정순 할머니는 제 말을 듣고 그날 밤부터 바로 시도하셨습니다. 첫날 밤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이 특별한 한 잔을 마셨는데 놀랍게도 새벽 2시 30분에 깨지 않으셨습니다. 아침 6시까지 한 번도 깨지 않고 숙면을 취하신 거예요. 정말 신기해요. 뭔가 마셨는데 화장실도 안 가고 새벽에도 안 깼어요. 할머니는 감탄하셨죠. 3일째부터는 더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1시간에서 20분으로 줄어든 것입니다. 일주일 후에는 30년 만에 이렇게 깊이 잠들었다고 말씀하셨고 2주가 지나자 낮 동안 졸리지 않고 기억력도 향상되었다고 하셨습니다. 한 달 후 다시 찾아오신 할머니의 얼굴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원장님, 정말 감사해요. 이 작은 한 잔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이제는 밤이 오는 게 무섭지 않아요. 그렇다면 이 비밀의 한 잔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바로 꿀소금물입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미지근한 물 200ml에 천일염 한 꼬집, 젓가락 끝에 살짝 묻을 정도의 양만 넣고 거기에 꿀 반 티스푼을 넣어 잘 저어줍니다. 너무 짜거나 달면 안 되며 입에 넣었을 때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은은한 맛이 나야 합니다. 잠들기 30분 전에 천천히 한 모금씩 마셔주세요. 벌컥벌컥 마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꿀소금물만 마신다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이 무심코 하고 있는 5가지 잘못된 습관을 반드시 고쳐야 합니다. 특히 지금부터 말씀드릴 첫 번째 습관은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착각하는 행동인데요. 바로 잠들기 전 따뜻한 우유를 마시는 것입니다. 원장님, 우유 마시면 잠이 잘 온다고 하던데요. 꿀소금물이랑 같이 마시면 더 좋지 않을까요?
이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큰 착각입니다. 부산에 사는 71세 박영희 할머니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꿀소금물을 매일 꾸준히 마셨지만 일주일이 지나도 새벽 2시 30분에 계속 깨셨습니다. 이유를 자세히 물어보니 꿀소금물을 마신 후 30분 뒤 따뜻한 우유를 추가로 마시고 계셨던 것이었습니다. 70년 넘게 이어온 오래된 습관 때문이었죠. 우유가 문제일까요? 우유에는 단백질이 약 8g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백질을 소화하려면 최소 3시간이 걸립니다. 즉, 밤 10시에 우유를 마시면 새벽 1시까지 위장이 계속 일하게 되는 것이죠. 문제는 위장이 활동을 시작하면 체온이 올라가 깊은 수면 상태가 깨진다는 것입니다. 꿀소금물이 만들어준 안정된 숙면 리듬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또한 꿀소금물 200ml에 우유 200ml까지 더하면 총 400ml의 액체가 됩니다. 이렇게 많은 양의 수분은 새벽에 화장실에 가고 싶게 만들어 수면을 방해합니다. 박영희 할머니는 제 설명을 듣고 깜짝 놀라셨어요. 그럼 평생 좋다고 믿었던 게 오히려 꿀소금물의 효과를 방해하고 있었던 거군요. 맞습니다. 그날부터 할머니는 우유를 완전히 끊고 꿀소금물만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3일은 조금 힘들어하셨지만 대신 따뜻한 물에 레몬 한 방울을 떨어뜨려 마셨죠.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우유를 끄는 첫날 밤부터 새벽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3번에서 1번으로 줄었고 3일 만에는 화장실 때문에 깨는 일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일주일 후에는 30년 만에 아침까지 푹 잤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원장님, 꿀소금물 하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걸 깨달았어요. 방해 요소들을 함께 끊어야 진짜 효과가 나네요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여러분도 혹시 꿀소금물과 함께 우유를 마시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중단해야 합니다. 꿀소금물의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우유는 반드시 끊으셔야 합니다. 하지만 우유보다 더 심각한 방해 요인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네 번째 잘못된 습관은 정말 많은 분들이 무심코 하고 있는 행동입니다. 바로 잠들기 전 침실에서 TV나 스마트폰을 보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잠들기 전에 TV를 보면 금방 졸리던데요. 꿀소금물까지 마시면 더 효과가 좋지 않나요? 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꿀소금물의 효과를 완전히 망치는 습관입니다.
대구에 사는 69세 최진수 할아버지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꿀소금물을 꾸준히 마시고 우유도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그런데도 2주가 지나도 여전히 새벽 3시에 깨는 문제가 지속됐어요. 이유를 자세히 들어보니 할아버지는 침대에 누워 뉴스를 보며 꿀소금물을 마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퇴직 후 혼자 지내시면서 TV를 보는 게 하루 중 유일한 즐거움이었기 때문이죠. 처음에는 정말 좋았다고 하셨어요. 꿀소금물을 마신 덕분에 TV 소리가 마치 자장가처럼 들려 금세 잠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새벽 3시. 그때마다 머리가 멍하고 가슴이 두근거리며 잠이 깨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TV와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파란빛, 블루 라이트 때문이었습니다. 꿀소금물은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잠 호르몬을 만들어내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파란빛을 보면 이 좋은 효과가 완전히 사라져버립니다. 우리 눈 안에는 수면 호르몬 분비를 조절하는 센서가 있습니다. 이 센서는 어둠을 감지하면 이제 잘 시간이야 라는 신호를 뇌에 보내죠. 그런데 파란빛을 보면 아직 낮이야, 깨어 있어야 해 라고 잘못 판단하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파란빛이 각성 호르몬을 자극한다는 점입니다. 이 호르몬이 많아지면 꿀소금물이 안정시켜준 혈당이 다시 불안정해지고 결국 새벽 3시쯤 갑자기 깨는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최진수 할아버지는 제 설명을 듣고 놀라셨습니다. 그럼 TV가 꿀소금물의 효과를 다 망치고 있었다는 말씀이군요. 맞습니다. 그날부터 할아버지는 침실에서 TV를 완전히 치우고 꿀소금물을 마시기 1시간 전부터 TV와 스마트폰을 모두 끄기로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조용해서 불안했지만 대신 라디오로 클래식 음악을 작게 틀어두셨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첫날 밤엔 잠드는데 1시간이 걸렸지만 한번 잠들자 새벽까지 깨지 않았고 3일째부터는 30분 만에 잠들 수 있었으며 일주일이 지나자 아침까지 푹 자는 깊은 잠을 되찾으셨습니다. 원장님, 정말 신기해요. 머리가 맑아지고 낮에도 피곤하지 않아요. 친구들 만나는 게 다시 즐거워졌어요. 라고 할아버지는 말했습니다. 꿀소금물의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TV와 스마트폰도 함께 끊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 TV와 스마트폰보다 더 위험한 습관, 바로 세 번째 잘못된 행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습관은 꿀소금물을 마셔도 혈압을 높이고 새벽에 깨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그것은 바로 저녁 식사 후 바로 잠자리에 드는 것입니다. 배부르면 졸리잖아요. 그래서 밥 먹고 바로 누워서 꿀소금물 마시면 금방 잠들어요. 이런 말씀 정말 많이 듣습니다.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꿀소금물의 효과를 방해하고 혈압까지 올리는 매우 위험한 습관입니다. 이제 인천에 사는 74세 김철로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꿀소금물도 꾸준히 마시고 우유도 끊고 TV도 치웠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새벽에 깼어요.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다 하는데 왜 새벽 2시에 또 깨는 걸까요? 꿀소금물이 저한테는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자세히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유가 있었어요. 김철로 할아버지는 혼자 지내시면서 매일 저녁 7시에 식사를 하고 배가 부르다 보니 8시쯤 바로 침대에 누워 꿀소금물을 마신 후 잠드는 습관이 있었던 겁니다. 밥 먹고 나면 너무 졸려요. 소파에 앉아도 꾸벅꾸벅 졸고 그냥 일찍 자는 게 몸에 좋다고 생각했어요. 처음에는 금방 잠들었고 5분도 안 돼서 코를 골 정도로 푹 주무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새벽 2시부터 시작됐어요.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리고 머리가 띵하며 목이 마르고 속이 답답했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막히길래 혹시 심장병인가 싶어서 병원에 갔는데 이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더 큰 문제는 혈압 상승이었습니다. 원래 120, 80이던 혈압이 150, 95까지 올라간 것이죠. 왜 이런 현상이 생길까요? 꿀소금물은 혈당을 안정시켜주지만 식사 후 바로 눕는 것은 순환을 방해하는 행동입니다. 음식을 먹으면 위장은 소화를 위해 많은 피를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누운 상태에서는 중력의 영향을 받아 혈액이 위장으로 충분히 가지 못하고 심장이 더 세게, 더 빠르게 뛰어야만 하는 상황이 됩니다. 결국 꿀소금물이 조절한 혈당이 소화 과정에서 다시 불안정해지고 심장에 부담이 생기는 거죠. 게다가 소화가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으면 위산이 역류하게 됩니다. 위산이 식도까지 올라오면 가슴이 답답하고 목이 마르며 심장 근처를 자극해 두근거림이 생깁니다. 김철로 할아버지는 제 설명을 듣고 놀라셨습니다. 그럼 제가 평생 건강하다고 믿었던 습관이 오히려 꿀소금물의 효과를 방해하고 있었던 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날부터 저녁 식사 시간을 6시로 당기고 식사 후 최소 3시간이 지난 9시쯤 꿀소금물을 마신 뒤 잠자리에 들기로 하셨습니다. 결과는 확실했습니다. 2주째부터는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기 시작했고 3주째에는 완전히 깨지 않고 아침까지 푹 자는 깊은 잠을 되찾으셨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혈압이 130, 85로 안정적으로 내려간 것입니다. 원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새벽에 깨지도 않고 혈압도 정상이에요. 무엇보다 낮에도 피곤하지 않고 기운이 넘쳐요. 라고 할아버지는 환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식사 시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별표 두 번째 핵심 습관은 꿀소금물을 마셔도 나이가 들면서 별표 별표 기억력이 떨어지는 원인 별표이 되는 행동입니다. 도대체 뭘까요? 바로 별표 침실 온도를 너무 높게 맞추는 습관 별표입니다. 추우면 잠이 안 오잖아요. 그래서 보일러를 24도로 해놓고 꿀물을 마시고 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대부분 이렇게 하시죠. 하지만 이 습관이야말로 꿀소금물의 효능을 떨어뜨리고 별표 뇌를 빠르게 노화시키며 기억력을 저하시키는 위험한 행동 별표입니다. 전주에 사는 76세 이순금 할머니의 사례를 들어볼까요? 이분은 꿀소금물도 꾸준히 마시고 우유도 끊고 TV도 없애고 식사 시간까지 조정했지만 여전히 별표 새벽마다 잠에서 깨셨습니다. 별표 원장님, 모든 걸 다 지키고 있는데 왜 새벽 4시에 깨는 걸까요? 꿀소금물이 저한테는 안 맞나 봐요. 자세히 여쭤보니 이유는 바로 별표 방의 온도 별표였습니다. 추위를 많이 타시던 할머니는 겨울이면 침실 온도를 별표 26도까지 올리고 별표 두꺼운 이불을 덮은 채 꿀소금물을 마시고 주무셨던 겁니다. 춥게 자면 몸이 떨려서 잠을 못 자요. 따뜻해야 편하잖아요. 꿀소금물까지 마시면 몸이 더 따뜻해져서 좋았어요. 처음에는 정말 따뜻하고 금세 잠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별표 3개월쯤 지나면서 이상한 변화 별표가 생겼습니다. 새벽 4시가 되면 온몸이 별표 땀으로 흠뻑 젖은 채 깨어났고 별표, 머리가 무겁고 낮에는 멍하며 며칠 전 일도 잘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어제 손자가 뭐 먹고 싶다고 했는지도 생각이 안 나요. 혹시 치매가 오는 건 아닐까요? 꿀소금물을 마셔도 이런가요? 걱정이 많아 병원 검사를 받으셨는데 아직 치매는 아니지만 별표 주의가 필요하다는 진단 별표를 받으셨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생길까요? 꿀소금물은 별표 잠을 유도하는 호르몬 분비를 도와주는 역할 별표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깊은 잠에 들기 위해서는 별표 체온이 약 1, 2도 떨어져야 별표합니다. 이게 바로 별표 뇌가 깊은 수면 상태로 들어가는 신호 별표입니다. 그런데 방 온도가 너무 높으면 어떻게 될까요?
체온이 내려가지 못하고 오히려 계속 올라갑니다. 그러면 뇌는 아직 낮인가? 깨어 있어야 하나? 하고 혼란스러워집니다. 결국 꿀소금물을 마셔서 겉으로는 잠든 것처럼 보여도 별표 뇌는 제대로 휴식하지 못하는 상태 별표가 되는 거죠. 특히 깊은 잠에 들지 못하면 뇌의 별표 독소 배출 작용 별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뇌는 별표 깊은 수면 중에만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과 독소를 청소 별표합니다. 이 과정이 방해되면 별표 독소가 축적되어 기억력이 떨어지고 별표, 심한 경우 별표 치매 위험까지 증가 별표합니다. 이순금 할머니는 제 설명을 듣고 깜짝 놀라셨습니다. 그럼 따뜻하게 자는 게 오히려 꿀소금물의 효과를 망치고 제 뇌 건강까지 해치고 있었다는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할머니는 그날부터 별표 침실 온도를 18도로 낮추고 별표 대신 별표 따뜻한 잠옷을 입고 주무시기 별표로 하셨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추워서 잠드는데 30분이나 걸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단 잠들면 새벽에 별표 땀 때문에 깨는 일은 사라졌습니다. 별표 2주째부터는 20분 만에 잠들었고 3주째에는 30년 만에 이렇게 개운하게 일어난 건 처음이에요. 라고 하셨습니다. 한 달 후에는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별표 기억력이 눈에 띄게 향상된 것 별표입니다. 손자 이름을 헷갈리지 않고 며칠 전 일도 선명히 기억하기 시작했어요. 원장님, 정말 신기해요. 머리도 맑고 낮에도 졸리지 않아요. 손자들과 이야기하는 것도 즐겁고 이제 치매 걱정도 사라졌어요. 할머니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밝은 미소가 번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내용입니다. 오늘 소개할 별표 잘못된 습관 1위 별표는 꿀소금물을 마셔도 별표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행동 별표입니다. 끝까지 들어보세요. 그 습관은 바로 별표 술 마신 날 목욕하기 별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원장님, 술 마시고 목욕하면 술이 빨리 깨잖아요. 그래서 꿀소금물 마시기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잡니다. 하지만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제 마음이 철렁합니다. 이건 정말로 별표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습관 별표이기 때문입니다. 창원에 사는 별표 72세 박만수 할아버지 별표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꿀소금물도 꾸준히 마시고 생활습관도 모두 개선하신 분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별표 응급실에 실려가게 되었습니다.
별표 그날도 평소처럼 친구들과 소주 두 잔을 마신 뒤 집에 돌아오셨고 꿀소금물을 마시기 전에 술 냄새를 없애려고 별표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신 것 별표 이 문제였습니다. 그때 욕실에서 별표 갑자기 쓰러지신 겁니다. 별표 다행히 아들이 바로 발견해 병원으로 이송했지만 의사 선생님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그 이유는 별표 나이에 따른 알코올 분해 능력의 차이 별표 때문입니다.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경우 알코올을 분해하는 능력이 젊은 사람의 별표 절반 수준 별표 밖에 되지 않습니다. 즉, 같은 양의 술을 마셔도 별표 혈액 속의 알코올이 2배 이상 오래 남는다는 뜻 별표이죠. 이 상태에서 뜨거운 물로 목욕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혈관이 급격히 확장되면서 별표 혈압이 갑자기 떨어집니다. 별표 그러면 심장은 더 빨리 뛰어야 하고 이미 알코올로 부담이 커진 심장은 별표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별표 더 위험한 건 별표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든다는 점 별표입니다. 이로 인해 어지럼증이 생기고 의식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욕실에서 쓰러지면 별표 머리를 다치거나 물에 빠질 위험 별표도 있고 심한 경우 별표 심장이 멈출 수도 있습니다. 별표 서울에 사는 별표 69세 박태홍 할아버지 별표의 경우는 더 심각했습니다. 저녁 식사 후 별표 맥주 한 캔만 마시고 목욕을 했다가 별표 그 자리에서 쓰러져 뇌 손상을 입고 별표 반신마비 별표가 왔습니다. 맥주 한 캔쯤이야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결국 큰 후회를 남긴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알코올의 영향은 훨씬 더 커집니다. 별표 꿀소금물을 아무리 꾸준히 마셔도 별표 이런 잘못된 습관 하나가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그 사건 이후 박만수 할아버지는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이제는 별표 술 마신 날 절대 목욕하지 않으시고 별표 대신 물티슈로 간단히 몸을 닦은 뒤 별표 꿀소금물만 마시고 잠자리에 드십니다. 별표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술을 마신 다음 날에도 개운하게 일어나셨고 예전처럼 새벽에 깨는 일도 사라졌습니다. 원장님, 이제야 정말 안전하게 잠들 수 있어요. 가족들도 안심하고요. 여러분도 혹시 별표 술 마신 날 목욕하고 계신가요? 별표 그 습관, 별표 오늘부터 꼭 멈추셔야 합니다. 별표 특히 별표 겨울철에는 더욱 위험 별표합니다. 목욕탕과 거실의 온도차로 인해 혈관이 갑자기 수축하거나 팽창하면서 심장과 혈압이 큰 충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술을 마신 날은 별표 간단히 세면만 하시고 별표 꿀소금물을 마신 후 바로 잠자리에 드세요.
알코올이 완전히 분해되려면 별표 최소 6시간 별표 이 필요합니다. 별표 술 마신 날의 목욕은 생명을 위협하는 행동 별표입니다. 꿀소금물의 좋은 효과를 누리기도 전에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하지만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내용입니다. 오늘 소개할 별표 잘못된 습관 1위 별표는 꿀소금물을 마셔도 별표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행동 별표입니다. 끝까지 들어보세요. 그 습관은 바로 별표 술 마신 날 목욕하기 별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원장님, 술 마시고 목욕하면 술이 빨리 깨잖아요. 그래서 꿀소금물 마시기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잡니다. 하지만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제 마음이 철렁합니다. 이건 정말로 별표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습관 별표이기 때문입니다. 창원에 사는 별표 72세 박만수 할아버지 별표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꿀소금물도 꾸준히 마시고 생활습관도 모두 개선하신 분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별표 응급실에 실려가게 되었습니다. 별표 그날도 평소처럼 친구들과 소주 두 잔을 마신 뒤 집에 돌아오셨고 꿀소금물을 마시기 전에 술 냄새를 없애려고 별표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신 것 별표 이 문제였습니다. 그때 욕실에서 별표 갑자기 쓰러지신 겁니다. 별표 다행히 아들이 바로 발견해 병원으로 이송했지만 의사 선생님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그 이유는 별표 나이에 따른 알코올 분해 능력의 차이 별표 때문입니다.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경우 알코올을 분해하는 능력이 젊은 사람의 별표 절반 수준 별표 밖에 되지 않습니다. 즉, 같은 양의 술을 마셔도 별표 혈액 속의 알코올이 2배 이상 오래 남는다는 뜻 별표이죠. 이 상태에서 뜨거운 물로 목욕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혈관이 급격히 확장되면서 혈압이 갑자기 떨어집니다. 그러면 심장은 더 빨리 뛰어야 하고 이미 알코올로 부담이 커진 심장은 별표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별표 더 위험한 건 별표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든다는 점 별표입니다. 이로 인해 어지럼증이 생기고 의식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욕실에서 쓰러지면 별표 머리를 다치거나 물에 빠질 위험 별표도 있고 심한 경우 별표 심장이 멈출 수도 있습니다. 별표 서울에 사는 별표 69세 박태홍 할아버지 별표의 경우는 더 심각했습니다. 저녁 식사 후 별표 맥주 한 캔만 마시고 목욕을 했다가 별표 그 자리에서 쓰러져 뇌 손상을 입고 별표 반신마비 별표가 왔습니다.
맥주 한 캔쯤이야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결국 큰 후회를 남긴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알코올의 영향은 훨씬 더 커집니다. 별표 꿀소금물을 아무리 꾸준히 마셔도 별표 이런 잘못된 습관 하나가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그 사건 이후 박만수 할아버지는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이제는 별표 술 마신 날 절대 목욕하지 않으시고 별표 대신 물티슈로 간단히 몸을 닦은 뒤 별표 꿀소금물만 마시고 잠자리에 드십니다. 별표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술을 마신 다음 날에도 개운하게 일어나셨고 예전처럼 새벽에 깨는 일도 사라졌습니다. 원장님, 이제야 정말 안전하게 잠들 수 있어요. 가족들도 안심하고요. 여러분도 혹시 별표 술 마신 날 목욕하고 계신가요? 별표 그 습관, 별표 오늘부터 꼭 멈추셔야 합니다. 별표 특히 별표 겨울철에는 더욱 위험 별표합니다. 목욕탕과 거실의 온도차로 인해 혈관이 갑자기 수축하거나 팽창하면서 심장과 혈압이 큰 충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술을 마신 날은 별표 간단히 세면만 하시고 별표 꿀소금물을 마신 후 바로 잠자리에 드세요. 알코올이 완전히 분해되려면 별표 최소 6시간 별표 이 필요합니다. 별표 술 마신 날의 목욕은 생명을 위협하는 행동 별표입니다. 꿀소금물의 좋은 효과를 누리기도 전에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